아, 천루다.
네, 천루.
아, 여긴 왜, 왜 또 주방이야.
그거 앵가, 그거 엔간하면 디퓨저 가진 애들 따라다녀.
주방은
모르겠으면.
주방은 막아야 돼. 막을 줄 알아야 돼.
디퓨저 가진 얘가 신하여서 따라가면 죽었을걸?
맞아, 맞아. 저를 따라오면은 필kill입니다.
그러니까 쟤 따라가면은 그거 그냥 죽을 텐데. 초보자는.
필kill입니다. 필kill.
뭐, 멍 때리는 거보단 낫지 않아?
멍 안 때렸어. 잘 따라가고 있었는데.
근데 너무 천천히 다녀.
알아.
너무 천천히 다녀.
너무 늦게 와서 문제지.
그냥 과감하게 뛰어다녀야 하는데 쟤네들도 소리 들으면서 하면 돼.
어, 뒤에 뒤, 뒤, 뒤에 따라오는 거 확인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디, <laughs> 어느 순간 보면 없어?
그러니까
어, 어느샌가 없더라고.
천천히 와서 그래.
어.
뛰어다녀야 하는데.
일 층까지는 분명히 있었단 말이야.
사라졌습니다.
<laughs>
Secure the bombs.
나도 뒤에 있는 줄 알았어 그거. 내 근처에 너.
아! 방패 안 들고 왔어. 아!
아,
아! 아!
이거 뚫을 거임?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거긴 뚫어야죠.
뚫으시고요.
지금 어디 깔아야 재밌을까? 어디 깔아야.
여긴 뭔가 숨을 만한 곳이 없네.
Ten seconds left.
아, 아싸리 딴 데 가서 숨어 있는 게 나아요.
예, 깔아줄게.
Five seconds left.
근데 숨을 생각하자는 거야.
드론 좀 주셔볼래?
어,
Op four has located a bomb.
없어요, 없어요.
내가 그쪽 봐, 내가 이쪽 봐. 이쪽에서 아웃플 할게. 레벨 타는 소리? 가라오케 박쪽 소리?
벌써 올라왔어? 빠르네.
밖에 뚫었어.
나, 나 추적.
아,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한 명 죽였는데 슬래지 같아?
확인. 아, 오른쪽이었구나. 왼쪽이 아니라.
What?
아래에 있네.
아래 벅. 아니, 아니, 아니야. 원래 뚫려 있는 거예요, 그건.
아, 대박.
까비. 누나 숨어요.
사이탄의 소리가 들리는데.
오, 오니 드롭샷?
<laughs>
그쪽
오니? 누님? 의외노.
화장실 쪽에 한 명 있다.
화장실?
저쪽에 있어.
아, 노마드 정문. 긁어대 나도. 아, 조피아다, 조피아.
더 안 올라나?
조피아는 정문에 있어.
글로는 안 올 것 같고 왼쪽으로 올 것 같은데.
뭐야, 로비 쪽 대나무 공에서 보이는 그 호진아 거기 대나무 조심해. 어 거기 거기 왼쪽 이 층에 있었어 마지막.
일단 계속 일단 누나 캠은 봐드릴게. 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Op four, last
죽였어.
와 nice.
operator standing.
의회 잡았노.
어, 걔는.
벅? 누구 벅 잡은 사람?
아마 부키 누나가 벅 잡았을걸. 조피아일 거야.
야,
Op four eliminated.
오, 멋지네.
Mission successful.
그대로 있네. 쟤네들은
의회 잡았노. <laughs>
저 쟤는 쟤는 진짜 걸어다닌다 천천히.
얘는 뭐해? <laughs>
근데 에코한테 다 죽었어.
와, 멋있어.
소음기 최고다, 이 말이야.
소음기가 최고시다 이 말이야.
네, trap도 쟤는 아니 그 저 바리게이트 세 번째 헤드 터진 이는 불쌍하다.
그건 뭐 지 인생이고.
그 아니 그 그렇게 터질 줄 몰랐어.
누가 글로 오래?
음, 뭐 하지?
그대가 하고 싶은 건 무엇이든.
아 진짜 느끼하다.
캐릭이 뭐가 있는 거야, 대체?
음서요.
어, 윗줄에 있는 거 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세 줄, 두 줄 있어.
응? 안 온대?
은근 맞는데?
뭐, 기본 캐릭이 다 있다는 건가?
We need to locate a bomb.
아무래도 연차로 넘어가면 좀 비싸지니까 일
일 층 간다.
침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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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실.
층 침실, 침실, 침실. 엘라하위
나 여기 처음 여기는
비질이 있어요.
Drone has located a bomb.
비질 비질 카칸인가?
얘가 왜 날 못 봤지? <laughs> 얘가 왜 내 캠을 못 봤을까? 너무 좋은걸?
가라오케를 들어야 돼.
누가 주방 쪽 캠 좀 박아줘요. 아, 주방 말고 그 어어어어 북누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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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파 쪽에.
Ten seconds to insertion.
응?
소파 쪽에.
여기?
어, 어 그쪽에다가 박아놓으면 여기가 보여.
Five seconds to go.
아, 위로 위로 위로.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음, 뭐 됐어. Go go go. 이쪽으로 해서 이 층 진입하려고.
Move move move.
올려놨어?
감사합니다. 어디 한번 확인해 볼까요? 뭐야?
검사받는 느낌인데.
아, 뭐 나쁘지 않게 박아놓으셨네.
기어리 오늘은 숙제 제대로 했나요?
뭐 이 정도면은 들어간다.
문 열어주세요 슬래치씨.
여기?
어.
들어가시죠.
Open the door.
Lady first.
뭐야 뭐야. 아, 나 뒤에 있네?
와, 비질도 있네. 아, 못 잡았다 비질. 비질 있네.
뭐냐?
길 도 있다고? 땅에도 있어?
아, 예. 비질이었어.
나 죽은 거 보고 그냥 하지. 저거 나무 벽에 좀 더 싸버려. 지금 대처 보고 있던 거 방금. 대처 그거 안에 약간 베이지색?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어 그거 거기 졸라 싸버려.
뭐야 씨발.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누나가 누나가 이상한 데 싸서 <laughs> 그거 진아가
방금 방금 보였.
What happened?
누나가 진아를 죽였어.
내가 왜 죽여?
응? 나 팀킬 안 당했어.
누나가 아니 누나가 딴 데를 저쪽을 쏘라고 나무 쪽을 쐈어야 하는데 계속 쏴서 진아가 맞았어.
여기도 실각 보인다.
오호호호.
뒤에 뒤에 어 저기
One op four remaining.
에?
다 잡았어?
에?
죽어!
에이스? 갑니까?
아, 부키 형 개 잘해.
부키성이 플레 달자.
예?
남은 건
<laughs>
잘 자.
얘거 하나야. 드론만 잘 굴리면 돼.
음, 드론이 한번 굴려보셔도 되겠다.
쇼파 있는 거 움직여도 되잖아.
소파 있는 것보다는 소파 있는 거 우리가 봐주고 이쪽으로 올 수도 있으니까. 아마 사이트 안에 있을까 싶은데. 능력 쓰고 진탕으로 조져버리면은
자기가 갈 루트로 droning해.
어 여긴 제드로니가 보고 있고 침실 안에 있는 것 같아.
여기까지 그냥 진입해도 되겠네.
뭐야? 없는데요?
사이트가 보이긴.
욕실에 누워있는 거 아니야? 욕실에 누워있는 거 아니야? 욕조에?
그런가?
까꿍. 앗.
응.
어, 고, 고, clear.
없구연.
계단 조심해요, 계단. 그 아까 그 침실 앞에 계단. 말고 그거 말고요, 말고. 어, 오른쪽으로 가서 어 여기로 나가서 왼쪽에 있는 계단 있죠? 나가서 왼쪽 계단. 왼쪽에 계단이에요. 거기를 조심하면은 뭐. 어, 뭐야?
네.
오른쪽에 있었네.
택배실에 있네.
어이 잡았노?
와, 에이스.
에이스!
Four eliminated.
에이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
What?
오.
아, 저렇게 있었네. 근데 쟤 쟤 뭐 놓쳤어.
<laughs>
어이 못 잡았노?
아, 캠으로 먼저 봐놓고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와.
맞아.
아니 쟤 지금 놓쳤어. 순간적으로 뛰어가니까.
아, 팔 킬 꺽 했다.
어.
개꿀.
아, <laughs>
개꿀. 아, 덕, 덕분에 제 미션이 차차 차곡차곡 깨지고 있어요.
일찍만 주네.
너무 편안하다.
에코함더.
쪽팔려서 나갔어.
어, 빡쳐서 나갔어.
진짜 진짜 아니 쪽팔린 거랑 빡쳐서 둘 다 나. 저걸 못 잡아.
피도 없었는디.
피 삼십이었는데 예거총으로 못 잡은 건 진짜 못 맞춘 거다.
아, 마지막 얘거였어?
음, 못 맞춘 거.
음,
예, 이거.
돌격소총 개센데 저거.
어.
두 대, 두 대였으면 죽었는데 부상이었는데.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레식피셜
그냥
protected.
저것은 에스엠지입니다.
리얼?
어, 에스엠지.
저 돌격소총이 아니라
어, 에스엠지.
아니,
수비 오퍼들 총은 전부 다 에스엠지 취급이야.
이기네.
뭐 기관총이나 그런 거 빼고?
여기를 막아야겠구만. 아, 그래?
Ten seconds.
저 파란색 옷 하나 내 거다.
Down to five seconds.
어딜, 어딜 막아야 되지?
또론이다.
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
몇 하게?
난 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그 방패를 오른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응?
하고 어 안 되나요?
왜 안 돼? 됐다.
하고 잘 숨어 있으세요.
여기 뒤에 강화.
Op four has located a bomb.
그냥 거기 두 대 쳐놓은 거다.
응.
아, 렉 걸렸어. 아, 미친.
What?
진짜 돌아버리겠네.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죽었어.
일 층에서 숨은 건가?
앞에, 앞에 드론 떨어졌는디?
오,
아, 씨. 봤는데.
역으로 따여버렸다.
대가리 위에 박혔네, 씨, 그랑.
에?
어?
저 친구 또 샷건이야?
거, 닭님, 님 뒤에 애들 오거든요?
네? 뒤에가 어디에요, 여기?
네, 그거 창문 쪽.
어.
한 명 더 있다.
A 사이트 쪽으로 애들 오거든?
불비.
아, 에임 실화냐!
에반데?
오, 와우. 한 명 컷.
아, 터졌고.
내가 쏘더니 이거.
까비.
어, 깜,
에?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aughs> 난
깜짝아.
Enemy
봤다, 난
아, 저쪽에
controlled area.
봤다.
Leave now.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조용히 안 해?
너 나 쐈니?
어.
맞아.
어, 발.
발을 오지게 써버렸지.
새끼 세버렸죠?
종아리에서 피
아, 다행히
어, 어쩐지 내가 바로 죽던데?
터지더라.
다행히 샷건이라서 근데 툭, 툭 맞았어 진짜 그냥.
아, 이제 닥쳐봐 좀.
캠을 봐드리죠.
저도.
오케이.
Hostiles eliminated.
오.
오케이, 누.
의외누. 에?
저거 뭐해? 뭐해, 저거?
<laughs>
쟤 뭐해? <laughs> 드론을 왜 저기서 봐?
해킹하고 있었나 봐.
에이스!
니 해킹하고 있던 것 같은데.
에이스.
와.
예스.
어쩌냐. 우리 캠에는.